영지 씨 촬영해야죠. 언제 일어나실 거예요?
아, 지금 가을에 지금 공기 좋고 날씨 좋고 강아지랑 좀 쉬고 있었는데 이거를 말리네, 그치? 또 오프닝을 찍어야겠지? 일어나고? 알았어. 일어나자. 에휴. 오늘은 강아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충북의 모든 핫플과 맛집과 이슈를 찾아가는 일빠 탐사의 탐사 대장과 귀요미 강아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마법을 부리는 것만 같은 뾰로롱 마법을 부리면 온 세상이 울긋불긋 단풍이 물드는 바로 그 계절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이런 가을에는 공기 좋고 느낌 좋은 이런 카페에 앉아서 커피 한잔하면 세상 부러울 게 없잖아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강아지와 함께하면 더요. 그래서 오늘은 증평의 느낌 좋은 카페에 제 사심을 가득 담아서 왔습니다.
영지 씨 지금 이 공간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긴 한데 느낌 좋은 카페는 저희 충북 도내에 되게 많거든요. 여기만의 특징, 뭐 시그니처 그런 건 없나요?
있죠, 있죠. 이거 굉장히 보기만 해도 느낌이 너무 좋잖아요. 목장 플러스 카페를 같이 운영하는 곳이라고 해요. 목장 플러스 카페. 듣기만 해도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얼마나 더 재미난 공간이 많을지, 얼마나 더 귀여운 친구들이 많을지 저와 함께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갈게요. Let's go.